홍아, 고양이 산책 구독자분들이 너를 애타게 찾는데.
어, 어, 지, 진짜? 누, 누가? 누가 누가? 비싼 몸이지만 내 기꺼이 사생활을 공개하도록 하지. 회사에서 난 어찌라는 엄마를 한 달간 애타게 기다렸어. 정신 차려보니 엄마가 날 데리러 왔고.
여기가 새 보금자리야, 홍아.
낯선 곳이지만 좋았어. 그, 근데 내, 내가 할 소리다. 아픔. 나, 나, 나도 말할 것 같으면 홍이를 쫓아와 여기까지 왔지. 난 너 맘에 안 들어. 어이? 완전 싫다고 하네. 괜찮아. 금방 적응할 거야. 그리고 나 입양할 수도 있어.
사실 이때만 해도 보낼 생각이었는데 요즘 정들어서 미치겠어요.
가, 가지마. 간식 타임. 물리고 달아나야지.
어.
이, 이건 내 추루인데. 그런 게 어딨냐. 난 불쌍한 길냥이니까 양보하라. 이거 내놔. 주세요, 주세요. 잡았다. 나나나나. 아, 아.
그만.
조금만, 조금만 더 먹을래.
다 먹었어.
어이씨, 나도 길냥이 출신이라고.
하나 맛있게 먹었어? 맛있게 먹었어?
맛있게 먹긴 더 뺏겼다고. 그냥 확 고양이 산책으로 돌아갈까 보다.
아, 아니야. 엄마가 더 잘할게.
여기 오면 독보적 사랑을 받을 줄 알았어. 그, 근데 이게 뭐야?
엄마가 얼마나 홍이를 사랑하는데.
흥?
특히기?
어, 어이씨, 이게 아닌데.
특히기?
너, 너무 굴욕적이다. 아, 내 찬란했던 시절. 첫사랑 레오도 있었고 수영하는 고양이로 애니멀봐에 출연도 했지. 좋았던 시절이었지. 거, 가끔씩 레오가 보고 싶기도 해. 그날 밤. 그, 그치만 집사가 몸이 안 좋아 못 가는 것도 알아. 사랑 잊으면 돼. 집사가 더 중요하니까. 이 오빠는 왜 이렇게 센치해? 엄마! 정신 차려, 엄마! 정신 차려! 슬픈 건 잊어. 이렇게.
Wipe, wipe, wipe it down. Wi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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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ipe it down.
뭐야? 이 바보 같은 선글라스는. 싫어!
Wipe.
나 완전 멋있지? 소외.
자, 츄르 다 줄게. 힘내, 홍아.
쭈루 먹고 힘내겠다. 훌랄랄랄랄 훌랄랄랄랄. 다음날 아침.
이 밥그릇 여기 있잖아. 이거 먹어.
내, 내 밥은 일단 키 하나 거 먼저 뺏어 먹을 거다.
하나 맛있어?
뭔가 느낌이 쎄한데. 홍이 오빠 오기 전까지 다 먹어버려야겠다. 냠냠냠냠 냠냠냠냠. 어, 이 손망치는. 안돼, 이대로 뺏길 순 없어. 내 거야.
야, 하나 거 뺏지 마.
하나 먹까지 다 먹어서 혼낼 거다. 뇽뇽뇽뇽.
우리 하나 물도 먹어야지.
빈장났네.
야, 애기 거 뺏어 먹으면 어떡해.
그, 그치만 애기 사료가 더 맛있는걸.
미치겠다.
아, 안 보여. 그래도 먹을 거다. 좀, 좀 먹자. 오, 오이씨. 먹어, 말어. 그냥 다 먹어버려야지. 이렇게 한 움큼.
아이고.
용. 이, 이 맛이지.
그래, 다 먹어라.
밥 먹은 후 맛있게 잘 먹었다오. 아우, 하나는 혼나. 어, 뭐지? 뭐가 지나갔냐? 아우, 저게 그냥 확 그냥. 어, 내가 뭐 잘못했다고 그러냐? 생각할수록 분한데. 홍근영을 안 되겠어. 장전. 발사! 받아라 내 펀치를. 한 번 더 힘을 모아서. 펀치! 영양 펀치! 얍! 내가 뭘 잘못한 거지? 속상해. 아, 아가니까 맞아도 참자. 벅벅벅. 얍! 얍! 어, 어이, 젊은 양반, 이제 그만하시지. 나는 화가 아직 덜 풀렸다고. 한 번 더. 아우, 아우, 아우. 아우, 이 한 주먹거리 한 대 더 때릴 수 있었는데 내가 참는다. 내가 봐주는 거야. 참 어이없지만 아가니까 내가 봐줘야지 뭐. 한 주먹거리 내가 이겼다. 난 역시 힘이 제일 세. 마지막으로 한 대만 더 때려야. 아이, 하, 하지 말라니까. 그런 게 어디냐? 한 대만 더. 있는 힘껏. 아유. 난 이제 다 때렸다. 휴, 난 하나와 이렇게 잘 적응하고 살고 있고 적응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. 와, 밥이다. 신나부려. 기슝. 홍이 오빠도 어서 나와봐. 이렇게 옥상에 나와서 마실을 나오기도 해.
홍아? 어?
나 불렸냐?
홍아도 왔죠?
엄마 사랑해.
아이, 맛있어.
난 나름 잘 지내고 있어. 멋진 인생이야. 과거보단 앞으로 펼쳐질 미래가 더 기대돼. 화려했던 인생은 이제 안녕. 안녕. 난 나름 똑똑해서 여기가 내 집인 것도 알아. 근데 최근에 문제가 좀 생겼어. 왜? 뭐가 있어? 저기 봐봐. 태어나서 처음 보는 거다. 정말 신기한 게.
어? 잡아줘, 얼른.
이거 잡으라고?
이거 말고.
밥값 해야지 이제, 홍아.
이런 거 못 잡는다.
잡아봐, 잡아줘.
무섭다.
아, 미치겠다, 진짜. 뭐, 어떻게 들어온 거지?
집, 집사를 위해 한번 잡아주겠어. 나름 노력해야지. 아, 무서워. 바이바이. 그리고 엄마가 최근에 바퀴벌레 못 잡았다고 나한테 벌을 줬어. 얘는 바퀴벌레 잡을 수 있나? 바로 이 녀석을 데리고 왔지.
짜자잔.
너 뭐야? 나 무섭지? 쟤는 어디서 데리고 온 거지? 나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걔도 고등어야, 고등어. 아우, 스트레스 받아.
어.
집사야, 일 좀 그만 벌려. 도대체 몇 마리야? 심기불편해.
엄마, 엄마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.
엄마가 나한테 그러면 안 되지. 나만 이뻐한다며.
알았어.
난 또봉이라고 해. 내가 왜 또봉이냐? 나도 말했다. 나 그냥 엄마 없이 굶주리다가 맛있는 냄새가 나는 곳으로 숨어 있었지.
<laughs>
바로 여기. 다행히 사람들 덕분에 난 살 수 있었어. 그분들 아니었으면 난 벌써 죽었을 거야.
또봉이?
응.
아, 이뻐.
헤헤, 고마워. 그러니까 나 좀 이뻐해줘. 나도 살고 싶어. 부, 불쌍한 아이구나. 썩 내키진 않지만 내가 좀 보살펴야겠어. 다짐, 난 착한 홍이니까. 해, 그럼 당분간 신세 좀 질게. 잘 부탁해. 바깥에 있다가 여기 오니 천국이 따로 없네. 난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게.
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가 더 힘나서 영상 많이 올릴게요. 홍이랑 아가들 지내는 이야기들 다음 편에도 기대해주세요. 안녕.